브랜드! 그렇지. 아, 나 이래서 브랜드 너무 좋아.
영 일 일.
내가 다 알아서 할게요. 나 왜 안 죽냐?
방송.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시청자분들이 다 알 것 같아. 내가 스카너에게 푹 빠졌다는 걸. 진짜 지금 메타의 스카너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협곡 밸런스 깨부수는 Q 선마 스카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진짜 이렇게까지 올린다는 건 제가 진짜 이렇게까지 빠진 서포터가 없었는데 푹 빠졌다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이제 꼭 안 해보신 분들은 한 번씩 해보시고 해보신 분들은 한 판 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유성 필수죠. 스카너 큐더블유 견제 때문에 유성되면은 딜 서포터랑 딜 교환도 가능합니다. 유성 꼭 들어주고 그 부족한 마나를 위한 마순팔, 그리고 견제를 추가적으로 해주기 위한 주문작렬, 이렇게까지 들어주면은 일 레벨 Q만 맞춰도 초반 데미지 백오십 나옵니다. 일 렙 Q에서만 데미지 백오십 뽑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피해막과 궁쿨을 위한 궁사까지 챙겨줍니다. 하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쿨감신 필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장 안정적인 템트리 지크의 융합이랑 기사의 맹세, 마지막으로 가시갑옷까지 챙겨주면은 진짜 의외로 이 템들이 다 가성비 좋은 템들만 모아놓은 거라서 정말 안 죽고, 거기에 더해서 적팀한테 치감도 걸어줄 수 있고 아군을 보호까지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템트리예요. 스카너 카운터는 저는 개인적으로 밀리오랑 모르가나 둘이 좀 까다롭다고 보는데, 왜냐면 둘 다 스카너의 E 스킬을 Q로 견제할 수 있고 스카너의 궁극기를 밀리오 궁으로 풀어준다거나 모르가나의 블랙 쉴드로 파괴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둘이 까다로워서 취향껏 밴해주시길 바라며, 만약에 둘 중 하나를 만나면 사실 로밍식으로 풀 수 있기 때문에 뭐 다치할 정도는 아니라고 봅니다. 인게임에서 진짜 협곡 밸런스 다 깨부시는 Q선마 스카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난 집에서 솔랭으로 스카너 서폿이나 해야겠다. 가자.
그렇게 이 땅도 지켜내리라.
어, 뭐야? 이거 뭐야? 헐. 우리 원딜 핵인 듯. 스카너는 일 레벨 Q. 어. 이거나 먹어라. 어우, 데미지가 백사십 들어갔어. 유성까지 해가지고. 나이스. 현재 Q 두 번으로 데미지 이백.
이시탈의 경계 너머의 도사린 위험을
유미 Q쿨 됐으니까 빠르게 미니언 뒤로 빼주고.
준비 완료.
와, 스카너 진짜. 와, 아, 오늘 처음 하는데도 사기다. <laughs> 오늘 처음 하는데, 와, 진짜 쓸 때마다 느껴지네. 이 챔피언이 사기라는 거.
준비 완료.
어우, 타워 맞았는데? 어우, 타워 두 대 맞았는데?
오직 나 하나뿐.
어? 어? 안 그래. 유민이 방심하지 말것. 이것이 스카너의 이프리, 알, 플래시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원딜이 실수를 해도 커버 쳐줄 수 있는 서포터. 지금 당장 스카너 하세요.
고통과 괴로움으로 가득한 황무지뿐.
top 잡고 가자. 아, 뭐야? 아, 일로, 일로 떨어진다고 이게? 와, 나 이쪽으로 떨어질 줄 알았는데. 까비? 아싸. 자, Q 들고 침착하게. 어우, Q 데미지 봐. 어, 타워 맞았는데? 우리 누구 오나? 브랜든이 오나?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위험한데?
네 운명이었다.
왜 다들 스카너 센 걸 모르지? 서운하게? 어, 이거 포션 하나 먹고. 아닌가? 집 가고. 나이스. 아, 와드인데 이거? 아, 이럴 수가. 이거 한번 싸워볼 만하지 않아? 일단 벽궁했어. 벽궁했어. 이제 우리 팀 남은 거 마무리 좀. 다 잡아줘, 다 잡아줘, 다 잡아줘. 이러면 제리님이 집 타이밍을 못 잡겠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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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혼자 도망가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벽궁? 아! 벽궁 못, 못했네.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더블 쉴드 까비.
적에게
슬로우.
윌럼프 봇 연결 해제.
그렇지. 이제 스카너 궁 배웠기 때문에 게임은 이겼다고 볼 수 있죠.
이거 유민이 혼자 아니야? 욕먹고 유충 일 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봤을 때 지금 이번 판은 미드발을 묶어야 된다. 미드발 묶어야지 게임 쉽게 갈 수 있다.
진동의 바닥을 느껴라.
이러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우리 정글러가 좋아합니다. 어? 하지만 너무 늦어버렸어. 브랜드! 그렇지. 아, 나 이래서 브랜드 너무 좋아.
영 일 일 영 영
깔끔하게 도망가는 누누님까지 잡아주고. 우리 베인님이 타워가 깨져도 이득이 뭐. 진짜 스카너 할 때 광역딜로 있어야 돼. 약간 요네 아니면은 브랜드, 오리아나 같은 챔피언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기사의 맹세를 하는데 여러분들 기사의 맹세 고민하잖아요. 이렇게 원딜러분이 조금 심란하실 때 기사의 맹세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는데 미드한테 써주면 됩니다. 꼭 원딜한테 쓸 필요 없어요. 오히려 좋아. 미드가 leveling도 잘 돼 있어가지고 고민 걸어주면 잘 안 죽습니다.
난
어, 텔 있으신가? 텔 있네?
모든 걸 바쳤다. 그 대가로.
베인님 포지션이 살짝 애매한데 이거? 브랜드! 와, 근데 이거 스카너궁이랑 브랜드랑 너무 잘 어울린다.
영 일 일 영.
베인님이 늦게 합류했는데 한타 이길 것 같아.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나랑 브랜드가 솔직히 말하면은 할 거 다 하고 죽으면 나머지 견제하기 너무 쉬울 것 같은데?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항상 Q 끝나기 전에 궁 써주고 던져! 망했다.
어, 더블유 살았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 영.
스카너 진짜 좋은 것 같아. 아, 여러분들 스카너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게 물리면서 적팀을 제압해버리는 게 말이 안 된다. 내가 물리는 상황이었는데 이거를 제압해버린다는 게 크다. 진짜 크다. 밸런스 파괴범이다. 이번에 전멸궁으로 진짜 한번 한타 캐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좀 열심히 해서 캐리해볼게요. 스카너 서폿은 캐리 가능해. 진짜 지금 메타에 어울리는 서포터 말하라면 스카너가 아닐까?
괴물 따위가
어디 가서 당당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시야를 다 지워둘 것. 유미 같은 챔피언들이 시야를 잘 못 먹어서.
적을
아!
전장의
아, 죽어버렸네? 까비.
적에게
근데 한타는 이겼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방금 사 대 삼 한타였는데 지금 두 명 잡고 한 명 죽었거든요?
더블 킬.
근데 이상하게 항상 내가 죽네? 이제 치감도 사주고 누누도 피흡 있고 더 없네? 유미랑 누누밖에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지? 왜 오공이랑 나피리가 피흡이 없냐?
난 평화 쉽게 부서지는 거라.
그분님! 이 스킬 제압까지 들어가는데 안 죽으면 나피리가 사귄 거야.
진동의 바닥을 느껴라.
돌덩이 누구, 누구한테 던질까?
수천 년이 지나
어, 브랜드님 텔타는데 우리 턴이 좀 안 맞긴 한데 이거는 죽어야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Q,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이 스킬이 또 돈다면?
그저
형? 어, 벽궁이면 안 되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이렇게 짧게 끊겼지? 아쉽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이스 베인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이게 스카너가 패시브도 평타나 Q궁 세 번 치면은 최대 체력 십 퍼센트고 지금 십일 렙 기준. 그리고 Q 스킬도 최대 체력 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욕먹는데 되게 빠릅니다. 의외로 서포터 치고. 최대 체력, 현재 체력, 이른 체력 이런 문구 달려있는 스킬들이 욕먹을 때 되게 좋아. 천천히. 안 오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고 전멸로 도망가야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이게 진짜 스카너가 사기인 게 미카엘을 사도 스카너 이 스킬도 제압이라 못 풀고 궁도 제압이라 못 풀거든요. 그래서 미카엘이 의미가 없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하나, 하나만 불 깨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다 알아서 할게요. 나 왜 안 죽냐?
방송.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나 왜 이렇게 단단하지? 왜 이렇게 단단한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사의 맹세 그분님으로 바꿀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인님께서 나랑 템포가 좀 안 맞아가지고. 이렇게 스카너 강의 마치는데 여러분들도 진짜 스카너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너무 재밌네요. 그럼 영상 너무 자주 올라가서 시청자분들이 부담스러워 하려나?